티샷하기 위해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서면 긴장 때문에 근육이 수축하지만 심호흡을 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부드럽게 된다.
어우, 아유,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다 얼었을 텐데 뭐.
오, good shot!
오!
뭐야?
야, 똑바로 갔다.
뭐야?
야, 진짜 똑바로 갔어.
똑바로 가는 볼은 기적이라고 부른다.
티 체질이 아니라 필드 체질로 바뀌었어. 언제 난 필드 체질이야.
형님, 첫 홀입니다. <laughs> 첫 홀 하나 잘 맞았다고 지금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Good shot!
맞지, 재호야?
드라이버는 쇼일 뿐 보여주기 위한 것이다.
잘 갔어?
Good shot!
야,
이쪽 어저께도 왔는데?
잘 맞았다고 했잖아요.
골프는 공을 찾는 것보다 자신을 찾는 것이다.
아, 첫 홀부터 씨 오비 까고.
지난 샷은 잊어라.
아,
볼을 끝까지 보려 하지 말고 허리를 끝까지 남기려고 하라.
잘 갔네.
아씨, 방향이 왜 저래?
연락될 텐데.
와, 땅땅하다, 땅땅.
어프로치 샷은 물이 들어있는 물통을 휘두르는 이미지로 하라.
맞지?
야, 형, 나이스.
퍼트의 미스는 판단의 착오가 아니라 타법의 잘못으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아, 손 놓쳤어.
뭐야?
봐봐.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아, 야, 이게 또.
재호 거 저 앞에 있어.
야.
치면 되지 뭐.
야, 진짜, 어우, 딱딱한 거 봐, 이거 봐. 어우.
아!
강하게 치려고 하지 말라. 정확하게 칠 것에만 집중하라.
아이고, 띵. 눈밭에서 공을 찾겠다는 저 집념.
없어, 없어.
아씨.
미스를 해도 미스가 되지 않는 연습을 하라. 공이 홀에 떨어지는 소리가 날 때까지 머리를 들지 말라.
에라이.
어디로 갔어?
나의 아이언 거리를 믿어라.
막 소리.
오버됐어, 오버됐어. 아, 이거, 아, 여기 걸렸어.
미스샷의 변명은 동료를 괴롭힐 뿐만 아니라 본인까지도 불행하게 만든다.
이게 걸렸어?
진짜 걸렸어, 이거.
야, 씨발, 이게 뭐야? <laughs> 아, 역시 고수. 싱글과 백돌이의 차이.
멋진 숏게임은 상대의 신경을 교란하고 용기를 상실케 한다.
자, 버디 찬스. 버디 찬스.
버디 퍼팅은 과감하게, 파퍼팅은 안전하게, 나이스 샷은 우연일 뿐 나쁜 샷이 좋은 연습이 된다는 것을 모른다면 골프를 마스터할 수 없다.
오, 감 잡았어. 잘 치는 모습도 한 번쯤은 보여줘야지. 어디로 갔냐?
아, 짧아. 아, 튀어라, 튀어.
어?
튀어, 올라가. Nice.
올라갔다.
버디 찬스다.
정확한 결단, 나이스 샷 그리고 냉정의 3요소가 갖추어질 때 좋은 스코어가 나온다.
오, 잘 들어갔다. 오.
오, 오케이. 나이스 파.
오.
<laughs> 돌 맞고 나오는 거 아니야? 저 위로 올라갔나 봐. 야, 또 공 찾으러 가야 되나?
어?
<laughs> 야, 어렵다, 여기. 야, 이거 잘 칠 수 있겠냐?
골프는 우리가 인생이라고 부르는 게임이다. 좋은 샷을 하고도 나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형편없는 샷을 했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당신은 그 볼이 어디에 떨어지든 공이 놓인 곳에서 경기해야 한다.
좋아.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라. 절대 그만두지 않겠다고 결의하라.
좋다.
Nice in.
아, 나이스.
6번 파3 홀입니다. 155m입니다. 그린 좌측 벙커 앞쪽으로 공간이 있습니다. 핀보다 좌측 방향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좌우 해저드입니다.
오,
오, 좋아.
자,
좋은데?
프로의 공은 본 곳으로 날아가고 아마추어의 공은 걱정한 곳으로 날아간다.
벙커. 공의 무덤이네, 여기. 여기를 못 넘어가냐?
자.
나이스 어프로치.
진짜 나이스다. 자, 백돌이. <laughs> 이제 백돌이의 어프로치 샷.
골프 스코어는 그린 주위 70야드에서 결정된다.
아, 너무 세.
아,
아.
대가리 깠어.
자, 우측 벙커 초입까지는 260m, 우측 벙커 넘기는 거리는 캐리 220m입니다. Good shot!
어우, 좋아.
와.
빠졌다.
와, 벙커네.
벙커샷에서 중요한 것은 작은 기술을 외우는 것보다 그것을 실행하는 용기이다.
오, 잘 쳤어.
Nice!
골프를 할 때마다 당신은 행복해야 한다. 이것이 첫 번째 규칙이다.
야, 그래도 앞으로 갔다.
자신을 정말 사랑하면 골프를 시작하라. 자신을 증오하게 된다. 왜 나의 몸뚱아리는 내 뇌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가?
해저드 넘기는 거리는 100, 180m, 130m, 잠깐 다시 하겠습니다. 네, 네, NG.
NG. 예, 다시. 예.
네. 와일드 1번 파5 홀입니다. 정면 벙커 방향으로 치시는 게 좋습니다. 벙커 초입까지는 230m, 해저드 넘기는 거리는 캐리 150m입니다. 좌우 해저드입니다.
귀 안 들어오지?
네?
귀 안 들어오지?
들어와요.
들어와?
네.
그래? 아주 멘탈이 살아있네. 얼음판에서 two over 치시는 우리 싱글 플레이어.
캐디언니가 뭐라는 줄 아냐? 우리한테? 어? 끝나고 같이 가서 술 한잔 하.
골프 코스는 여자와 닮는다. 다루는 솜씨에 따라 즐겁기도 하고 거칠어지기도 한다.
그건이 괜찮았었는데.
Good shot!
오, 야, 와, 진짜 공 이쁘게 날아간다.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아이, 달랬어. 어떻게, 공 못 찾았어?
페널티 가야지 뭐.
골프는 실패를 받아들이는 법을 가르쳐준다.
근데 공은 많이 주웠지?
죽은 볼 안 쳐요. 아, 또 죽었어.
플레이어는 자기 외에 그 누구도 비난할 수 없다.
아, 짧다.
아, 벙커야. 오! 세 번 치고.
어, 어,
벙커에서. 벙커 세 번.
어,
벙커 뻥 세 번, 세 번 친 거죠?
어, 어.
세 번 치고.
많은 비기너들이 스윙의 기본을 이해하기도 전에 스코어를 따지려 든다.
네 번.
이것은 걷기도 전에 뛰려는 것과 같다.
아, three putt.
Three putt?
아니, 아니지. Two putt하고 한 번 넣었잖아.
어, 어.
Two putt.
Two putt?
폰에.
Four on two putt이야? 그럼 더블이네.